안녕하세요. 오늘은 풍납동의 지명과 관련하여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풍납동은 송파구로서 풍납일동, 풍납이동에 있는데 위키백과 사전 검색 결과를 살펴보면 지명은 마을의 바람들이성, 즉 풍납리 토성이 있으므로 바람들이 또는 한자음으로 풍납리로 불리게 되었다고 한다. 일설에는 이 토성을 사성이라고도 하는데 사는 배암으로서 바람과 음이 유사하고 또 들이는 납의 뜻이 아니라 평야의 뜻인 들로서 고대에는 취락의 성읍을 뜻하는 말이며 그 발음은 들이 외에 들, 들아, 들에, 달아, 달래, 드르 등 방음이 많다. 따라서 바람들이는 사성을 말하는 배암드르 혹은 배암드리의 와전이며 백제시대에는 한자로 사성이라 썼지만 구두로 방음을 사용한 것이 바람들이로 되어 풍납으로 표기된 것 같다고 한다. 따라서 풍납동이 왕궁터라고 한다면 지금 사용하고 있는 풍납동의 바람들의 길은 좀 거시기 하단 말씀이다. 뭔 말씀인가 하면 억지충향같이 앞뒤가 잘 맞지 않는 현재의 풍납동 지명을 바꿔야 한다는 말씀이다. 바람들이 길을 왕궁로길이나 일전에 변경을 추진했던 잠실 팔동과 잠실 구동으로 변경을 추진해야 한다는 말씀이다. 풍수지리를 중요하게 여겼던 옛날에 왕궁터를 바람길에 그것도 홍수가 자주 발생된 강가의 터를 잡게 하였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명당의 기본적인 요소는 남향터의 뒤에 산이 있고 앞에 강이 있는 배산임수의 형태를 갖고 있는 곳에 궁궐을 지었다는 것이 기본적인 상식인 것이지요. 따라서 풍납동은 왕궁터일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설이 더 설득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라고 주장하신다면 현재 사용하고 있는 지명부터 바꾸라는 얘기입니다. 북향을 바라본 강가의 뭔 궁궐, 그것도 왕궁터를 바람길에 위치하게 했겠냐는 학자의 말씀도 있다는 것을 상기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아무튼 풍납동을 왕궁로 또는 잠실동으로 변경 추진하고 풍납동 삼 권역의 재개발을 통하여 역사문화 도시로서 위상을 갖추고 사람과 문화재가 상생하며 공존하길 기대합니다.